아, 우리 그리스도인에게 가장 중요한 삶의 덕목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자유입니다. 프리덤. 어, 우리 구원이란 무엇이냐 이야기할 때 구원은 죄의 속박으로부터 자유로워지는 것이다. 이렇게 정의 내릴 수 있습니다. 죄로부터의 자유, 심판으로부터의 자유, 자유라는 것이 우리한테 매우 중요하죠. 그리고 세상을 향해서 예수가 우리의 주님이십니다 라고 고백하고 선포하는 그런 신앙의 자유가 우리에게는 매우 중요합니다. 이러한 신앙의 자유를 지키기 위하여 수많은 사람들이 희생했고 또 지금도 음, 이런 신앙의 자유를 위해서 고난을 당하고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에 보면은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면 너희는 참으로 자유롭게 될 것이다. 이렇게 요한복음 팔 장 삼십육 절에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이 절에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리스도인들에게 이 자유라는 개념은 우리의 신앙의 핵심에 있는 것입니다. 어, 어저께가 미국 독립, 어, 기념일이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천칠백칠십육 년 칠월 사일 날, 어, 미국, 어, 독립선언문이 발표됐죠. 어, 벤자민 프랭클린, 존 애덤스, 애덤스, 로저 셔먼, 로버트 리빙스턴, 토마스 제퍼슨, 이 두 사람이 초안한 것입니다. 워낙 유명한 사람들이죠. 이 가운데는 이 대, 삼 대 미국의 대통령을 지냈던 사람들도, 어, 지내, 아, 들어있습니다. 미국의 국부라고 일컫는, 어, 사람들이 만든 독립선언문입니다. 기독교적인 자연법 사상이 반영된 세계에서 유례를 찾아볼 수 없는 가장 아름답고 또 가장 가치를, 높, 높은 가치를 담고 있는 그런, 어, 선언문입니다. 이 미국 독립선언문은, 어, 천칠백팔십구 년 프랑스 대혁명이 일어나는데 큰 역할을 했습니다. 그만큼 세계사에 있어서도 아주 중요한 선언문이죠. 특별히 그 제이 장에 있는 부분이 아주 명문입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다음과 같은 사실을 자명한 진리로 받아들인다. 즉, 모든 사람은 평등하게 태어났고 창조주는 하나님은 몇 개의 양도할 수 없는 권리를 부여했으며 그 권리 중에는 생명, 자유, 행복의 추구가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모든 사람은 평등하게 태어났다. 하나님이 양도할 수 없는 권리를 모든 인간, 인간에게 부여했다. 그것은 life, freedom, 그 다음에 pursuit of happiness, 이 세 가지를 어, 이야기했습니다. 참으로 위대한 선언문입니다. 근데 이 세 가지 항목 중에 자유가 가운데 들어있습니다. 생명, 자유, 행복의 초대. 자유는 생명을 보존하고 발전시켜야 하는 것입니다. 또 행복의 추구는 그런 자유의 확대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자유가 가운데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런 이상적인 그 문구와 그 당시에 그 미국의 현실은 너무 괴리가 컸습니다. 이런 어, 위대한 선언문을 초안한 토머스 제퍼슨은 버, 버지니아의 대농장을 가지고 있고 많은 노예를 지니고 있었던 사람입니다. 그에게 모든 사람은 평등하게 태어났다는 것이 흑인 노예에게는 적용이 안 됐습니다. 그리고 사실 여성에게도 적용이 안 됐었습니다. 당시 미국의 대륙회의는 노예 무역을 금지하였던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전혀 실행, 실행되지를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대농장주와 해운업자들의 반대와 로비가 거셌던 것이죠. 그래서 독립선언문에 노예제 관련 문구를 결코 넣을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노예 수입과 매매는 아주 중요한 삶의 부분이었기 때문에 어, 노예제를 반대, 그러니까 노예 무역을 금지한다는 것은 유명무실했습니다. 그리고 가난한 농민들, 또 수공업자들이 점점 더 민주주의에 대한 요구가 커지니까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이 선언문을 초안한 분들은 보편적인 참정권은 재산 소유를 위태롭게 하고 빈민과 남봉꾼들로 하여금 부유한 자들을 통제하게 만든다 하면서 참정권 반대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참정권에 제한을 뒀던 거예요.
공직에 취임하는 것도, 공무원이 되는 것도 더 높은 재산 자격을 만들었고 종교 자격을 만들었습니다. 프로테스탄트로서 목사의 추천이 있어야지만 가능했습니다. 모든 인간은 평등하게 태어났다가 어, 전혀 실현되지 못했죠. 그것은 현실과 너무나 괴리가 있었던 선언이었습니다. 역사를 돌이켜보면 그들은 자유를 사유재산의 자유로 이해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노예제 폐지를 자신의 사유재산의 침해로 이해를 했습니다. 즉 자신의 자, 자신, 자신들이 누리고 있는 자유의 침해, 그것이 노예제 폐지였던 것입니다. 즉 중상층 백인 남성들의 자유가 중심이었죠. 이것은 단연코 성경적인 자유가 아닙니다. 이거는 자유를 남용한 것입니다. abuse를 한 것입니다. 나의 자유를 위해서 타인의 자유를 빼앗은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시스템의 문제, 미국의 건국의 문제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짐 월리스 목사님은 그의 유명한 책 The Original, The America's Original Sin이라는 책에서 이것을 지적을 했습니다. 미국은 죄악 가운데 탄생했다. 왜냐하면 그들의 명문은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듯 했으나 그들의 실제 삶은 마귀의 길을 따랐다. 이렇게 지적을 했습니다. 우리는 Black Lives Matter 운동을 보면서 본질적으로 달라진 게 없다는 것을 깨닫고 있습니다. 사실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것은 자유가 아닙니다. 나의 자유가 다른 사람의 자유를 더 확장시켜주는 그러한 결실을 맺을 때 그것이 진정한 자유를 누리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종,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때 주어지는 그러한 자유죠. 나와 나의 가족, 나의, 나와 이웃이 함께 누리는 자유입니다. 내가 누리는 자유가 타인의 자유를 빼앗아 누리는 것이라면 그 자유를 당장 포기해야 됩니다. 예수가 십자가에 자기 목숨을 내어놓은 사랑, 그런 사랑으로 주어지는 자유가 진정한 자유인 것입니다. 오늘날 미국은 여전한 구조적인 인종차별로 많은 사람들이 큰 고통을 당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자유를 빼앗긴 사람들과 연대해서 그 자유를 되찾아주는 일에 헌신하는 그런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거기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자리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사명입니다. 우리는 이민자들이에요. 아메리칸 드림을 이야기합니다. 우리와 우리 자녀들, 우리 자손들이 이 땅에 살면서 아메리칸 드림을 성취하며 살기를 다 바라고 있습니다. 그 아메리칸 드림이 무엇입니까? 바로 이런 모든 사람에게 자유를 돌려주는 그러한 시, 사명을 실현하는 길에 발을 내딛는 것, 그것이 아메리칸 드림을 실현하는 일입니다. 우리와 우리 자녀들이 아메리칸 드림을 꿈꾸며 살고 있다면 바로 이런 자유의 확장에 나서는 일, 또 이 자유의 확장을 위하여 살아가는 일, 그것이 바로 그 아메리칸 드림을 실현하는 길이라고 믿습니다. 함께 기도하시죠.